다음 방송 전까지 하실 말씀 있으면 종목 하나 추천해 주시고.
종목은 별로 없고요. 원래 요게 지역화폐 관련 주식이거든요. 요거는 SMR 원자력 여기 있고 변압기 전력 여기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차분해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일단은 정책 중심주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새로운 주식들이 나올 거예요. 새로운 주식. 낮은 데서 새로 출발하는 거에 집중해서 이제 투자해서 수익을 얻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급등할 때 수익이 안 나는 어떤 투기 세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에 우리도 같이 집중을 하자. 그러니까
TOMAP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한낮 날씨가 30도에 육박하는 뜨거운 날씨입니다. 우리 TOMAP TV 구독자님께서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서 질문하셨겠죠? 원전주와 재건주, 반도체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원전주는 요번에 그 체코 원전이 완전히 계약을 체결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날 급등을 했었고, 이 민주당 정부에 대한 의구심이 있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부 때 탈원전 정책을 펴가지고 원전 산업이 쪼그라들고 막 그랬는데, 우리나라가 그 세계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지난번에 대선 정책 토론회 할 때도 보니까는 원전도 살리고 재생에너지도 다시 뭐 한다고 그러다가 재생에너지는 급등을 했었고 원전주는 오히려 조금 떨어지고 그러니까는 나라를 위해서는 그 필요하죠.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그 두산 에너빌리티 그 경우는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는 이것도 되는 종목만 되는 거예요. 되는 종목만. 그때 요 대선 나온 날 전날이잖아요. 요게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고서 발표가 되고 그러니까는 원전 그 체코 원전 수주 발표가 나니까는 이제 같이 상승을 한 거예요. 이것도 원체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원전주의 TSMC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는 조금 쉬면 사지 지금 이격이 발생해가지고 너무 급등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것도 선별적으로 이 원전주 중에서도 대장만 사라 그런 얘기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지난주에 90만 원도 넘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오늘 소폭 떨어졌는데 나중에 지속적이고 그 미국에서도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원전 확대 정책에 서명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미국 시장만 해도 지금 1,500조 시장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원체 우리나라 기술력이 좋고 그러니까는 괜찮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원전주는. 그리고 재건주는 참 안타깝게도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격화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드론으로 본토까지 뭐 공격을 하고 죽이 살기로 하다 보니까는 이게 완전히 뭐 협상이 뭐 물 건너간 거예요. 그러니까 휴전 협상이. 그러니까는 아직은 아니지 않나 싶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언젠간 되긴 되겠죠. 그러니까 양쪽 나라 그 엄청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랬는데 병사 군인들이 죽고 뭐 민간인 피해도 말할 것도 없고 그러는데 진짜 멈춰줘야 되는데 저건 그렇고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저도 이 재건주는 좀 갖고 있는 게 있는데 많이 물려있죠.
그 원전 말씀하셨는데 그 SMR이라고 소형 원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소형 원전 SM. 그거 좋죠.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대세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소형 원전이 공기는 단축이 되는데 비용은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는 업체 입장에서는 아주 좋죠. 그리고 사이즈도 작고 그런데 돈은 똑같이 벌 수가 있으니까는 짓기도 쉽고 그러니까 공간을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고 그러니까는 그래서 SMR 그게 또 대세죠 지금은. 그러다 보니까는
근데 원전 관련주니까 이제 소형 뭐 원전 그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또 에너지 관련된 주사니까 뭐 우진 파워텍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또 전선 관련된 주식이 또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것도 맞아요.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전력 케이블이 올라가니까
그러니까는 에너지 고속도로 하다 보면 어쨌든 전선도 또 다시 또 전력, 예, 그럼요.
전선이 다 들어가야죠. 광케이블하고 다.
전선도 다시 깔아야 되고 뭐 그래가지고 전선주들 괜찮죠.
괜찮죠. 전력 관련된 주식도
예. LS 마린. 이게 급등을 한 거지, 이게. 이게 LS 전선이 세계 최대 용량의 케이블을 뭐 상용화 시키는 그 기술을 개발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LS 마린 솔루션. 그러니까 이거 해저 케이블이죠. 결국에 이게 아주 급등을 한 거예요. 급등, 그죠? 어쨌든 전선주들이 대부분 좋아요. 그러니까 전력망, 그 전력 인프라 관련해가지고, 지난해부터 그랬었잖아요. 전력 인프라 관련 주식들이. 그러니까는 그것도 선별적으로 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잘 이렇게 살펴보시고 SMR 원자력 여기 있고 변압기 전력 여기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빨간 게 많네요. 오늘 대한전선이 많이 올라갔고 세명전기 뭐 630원, 그러니까 8% 정도 올라갔고.
전체적으로 이제 원전 관련된 가니까 대부분 생각들이 이제 아 그러면 원전 올라가면 케이블도 올라가겠다 생각해서 이제 연속성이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이 막 예, 아무튼 뭐 여러 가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당연하죠. 예, 예, 맞아요. 예.
정책 전반적으로 불러봤을 때 그럼 대표적으로 이제 빠른 시일 내에 하겠다는 게 지역화폐잖아요.
예, 예, 예.
지역화폐 많이 선별해 갖고 뭐 많이 가고 그
예. 아유. 예, 지역화폐 관련 주식은 많이 갔죠.
네, 코나아이 뭐 이런 거 많이 갔네.
그래서 여기 있네.
네, 지역화폐. 핑거도 많이 가고.
아이고, 원래 요게 지역화폐 관련 주식이거든요. 요거는 원래 스테이블 코인 관련 주식이고, 요거는 지역화폐 관련 주식이고, 요거는 주로 STO, 그 증권형 토큰 있잖아요. 토큰 증권. 그거 관련 주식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금 늦게 뜨는 거였고, 오늘은 여기에서 보면 다날이라든가, 그 다음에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런 게 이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이게 이거는 시간 이게 넥스트 거래 거는 이게 단일가가 안 나오니까는 그랬던 거고, 요거는 이제 후발주자로 K옥션, 서울옥션이 이것들이 올라간 다음에 올라갔던 거고, 갤럭시아 이거는 SM.
아, 이거 진짜 100원 뛰기 맞아요. 갤럭시 SM. 진짜 100원 뛰기야.
제가 2210원에도 샀거든요. 근데 많이 안 산 거예요. 아이고, 100원 뛰기지.
100원 뛰기예요. 100원 뛰기. <laughs> 100원. 많이 오르면 200원. 가고 200원 올랐다 다시 150원.
근데 거기서 샀으면 그래도 400원 정도 올랐네.
예.
500원까지 올랐네. 500원. 2000, 아, 그렇죠.
한 300원 정도 버는 것 같아요. 300원. 한 3천만 원 사가지고 300원이니까 100만 원 안 되는 거지 뭐. <laughs>
요것들이 엄청 많이 올라갔거든요.
웹캐시.
웹캐시 우리가 뭐 13,000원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제 올라갔던 거고, 그 다음에
웹캐시 오늘 이익 실현해가지고 다시 좀 사놨어요.
코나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4만 원대 살 수가 있었는데 뭐 여기까지 올라간 거고 수중으로. 그래서 뭐 쿠콘도 역시 지난주에 상한가 친 종목인데 오늘 많이 올라다가 이제 주저앉은 거죠. 여기서 나와가지고 여기까지 갔다가 왔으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다시 지금 높잖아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정책 관련된 실질적인 돈이 예산이 이제 집행되고 그러면 한 번 더 수익을 내겠죠.
높죠. 예. 집행되고 그러면 갈 수는 있죠.
예. 예.
그러니까는 이제 좀 떨어진 다음에
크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냥 하다가 엄청.
조금 그래도 빠져야죠. 그러니까 웹캐시 같은 경우도 처음에 18,000원까지 갔다가 11,000원대까지 제가 여러 강연장에서 강의하면서 요 예시를 들은 거거든요. 차트를. 원래는 요럴 때, 다시 말해서 여기 61선 근처까지 왔잖아요. 이럴 때 매수하고 이렇게 오면은 이제 다시 매도하는데 여기서는 거의 쌍봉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다가 떨어졌다가 여기 13,000원 초반에서 이제 대통령 대선 끝난 다음에 확정이 된 다음에 급등을 한 거라 어쩌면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죠. 이격이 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격이 맺혀질 때까지는 추격 매수를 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유라클 같은 경우도 이거 전에 초기에 여기까지 올라갔던 엄청 많이 떨어져서 심지어 요날 17,800원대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러다가 대선 전날 급등 상한가 가고 이게 지속해서 갔는데 그 지난주 목요일 날 고점은 못 가고 오늘 고점에서 출발했다가 이제 종가가 떨어진 거죠, 이제. 근데 너무 이격이 높은 거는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고 지금부터는 이제 일단은 정책 중심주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새로운 주식들이 나올 거예요. 새로운 주식. 낮은 데서 새로 출발하는 거에 집중해서 이제 투자해서 수익을 얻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그러니까 주식은 무조건 주식 가격이 지수가 올라가도 부담스럽고 종목이 또 실적 대비, 무조건 실적 대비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선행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예산이 집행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그렇게 하겠다 그러니까는 주가가 미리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격이 발생하고 그러니까 리스크가 발생한다. 그리고 저점에서 산 사람들은 수익 실현을 하고 싶죠. 그러니까 많이 벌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덥석 사면 안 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그러면 요번에 급등할 때 수익이 안 나는 어떤 투기 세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쪽에서는 이제 저점에 있는 거가 올라가야지 돈을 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에 우리도 같이 집중을 하자. 이제 공약이 뭐가 있고 뭐가 집행이 될 건가, 이제 그거를 유심히 좀 잘 관찰을 해서 그러다 보면 안 올라간 쪽에 투자를 해야지 리스크도 제한적이고 조금 수익 날 게 있지 않을까. 이제 차분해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3거래일 동안에 지수가 150포인트 올라가고 종목도 급등한 종목이 많기 때문에 조금 쉬었다가 차분해지고 그러면 다시 갈 수가 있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정책 관련된 대화를 많이 점검해 봤습니다. 우리 종목이 쭉 많이 언급됐는데 서두르지 마시고 차분하게 안 오른 종목들, 그다음에 갭상승한 종목은 추격 매수를 자제하시고 안 오른 종목 중에서 선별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겠다. 그다음에 3000포인트는 바로 가지 않을 것이다. 조정을 받으면서 뭐 궁극적으로는 그렇죠. 경기가 좋아지면 갈 수도 있다. 5000포인트는 올해는 안 가겠죠. <laughs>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가면 안 되죠. 그게 오래 가면은 주가는 결국에 기업 실적에 수렴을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기업 가치, 주식 가격은 기업 가치에 수렴을 해요. 결국에는. 그러다 보면 기업들이 다 돈을 잘 벌어가지고 나라가 진짜로 그 돈이 팡팡 그냥 막 복지에 그냥 팍팍 막 쓰고 그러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러면 진짜 더할 나위도 없이 지수도 그냥 빵빵 가서 5,000포인트, 10,000포인트 가면은 아, 그거 얼마나 좋아요. 근데 돈은 못 버는데 팡팡 잘못 쓰다가 보면은 주가가 확 하고 올라가면 그게 버블이죠. 뭐 버블. 그러면 또 언제 팍 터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실질적으로 기업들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이 돼서 수출도 잘 되고 물건을 많이 팔아가지고서 달러 많이 받아들이고 뭐 그러면 얼마나 법인세 많이 내고 그러면 뭐 다시 말해서 세수도 넘치고 막 그러면 그걸 이제 복지에다 쓰고. 제가 주식한 지가 오래됐잖아요. 그게 80년대 이제 중반부터 했는데 1980년대 그때는 이제 그 수출 드라이브 정책을 폈잖아요. 그래서 수출자만 붙으면 주식 가격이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때는 뭐 상한선이 6%였기 때문에 그 우산 만드는 회사인데 <laughs> 그게 도소매 업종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제가 처음 산 주식이 <laughs> <laughs> 그랬더니 이게 저도 뭔지를 몰랐죠.
겹진양행.
나중에 보니까 그 저거예요. 우산 만드는 회사, 양산 우산 만드는 회사인데. 어쨌든 수출이 잘 되다 보니까는 뭐 수출 관련주가 그냥 맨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진짜 저도 우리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업들이 진짜 잘 되고 그동안에도 기업인들이 진짜 고생들 많이 하고 그래서 이만큼 먹고 살게 됐거든요. 그동안에는 정치가 엉망이고 그런 적이 많아가지고 그 기업인들이 국민들이 애쓰는 만큼 그 뒷바라지를 못했는데 기대를 한번 해봐야죠. 네.
예, 그래도 뭐 지수가 상승할 때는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하는 대형 주식 위주로 이렇게 매수를 같이 따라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 투자자님들 다른 사람 통장은 빨간데 통장은 파래가지고 힘든 분이 있는데 또 우리 투맵TV 꾸준히 보시면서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회장님 끝으로 우리 다음 방송 전까지 하실 말씀 있으면 종목 하나 추천해 주시고.
아, 종목은 별로 없고요. 종목은 진짜로 너무 많이 올라갔고, 그러니까는 정책 관련주 중에서 또는 이제 지금 뭐 상법 개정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지주사들도 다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안 올라간 건 이제 좀 찾아보시고 그 중에서 개별성 있는 주식들이 후발주들 중에서도 좋은 주식이 나오지 않을까 싶으니까는 아무튼 이제 본격적으로 날씨가 더워져요. 그리고 덧붙여서 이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에는 인공지능으로 제 목소리까지 합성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 뭐 밴드 뭐 이런데 아주 극성이에요, 극성.
아, 맞아요. 유사행위.
그러니까 제 얼굴도 조금 이상하게 이렇게 조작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속지 마시고 일체 그런 그 행위를 안 하니까는 아주 죽일 놈들 많아요. 그러니까는 좀 조심하시고.
남석관 회장님은 유사 수신행위 및 투자 자문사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투자 자문사나 이런 걸 운영하려면 투맵 TV를 통해서 하실 겁니다. 지금은 계획은 없습니다. 구독자님들 그리고 알고 계시고 혹여라도 그런 문의가 있으시면 투맵 TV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손실없는 투자의 원칙 남석관 회장님 모시고 21대 대통령 공약 및 정책 관련된 주식을 전체적으로 점검해봤습니다. 여러분 꼭 참고하셔서 큰 수익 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